지금부터 어, 종합예술단 봄날의 민건 오십 주년 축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저희는 종합예술단 봄날이고, 예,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인간의 존엄과 노동의 존엄을 지키려는 싸움에 노래로 함께하고 늘 연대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음, 오늘 그 저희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민건 쪽 분들께 이제 여쭤봤어요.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시냐. 그 중에 한 곡이 김남주 시인의 시, 노래에다가, 노래라는 제목의 시에 어, 곡을 붙인, 어, 그 뒤에 이제 주로 제목으로는 죽창가라고 불렸던 그 노래에 대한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첫 곡으로 부르고 그 뒤에 다시 세 곡을 하나씩 불러가겠습니다. 첫 곡은 죽창가 부르겠습니다.
눈물로 고여 발등에서 갈라진 녹두꽃이 되자하네.
어, 민건에서 오십 년 동안 한국의 민주화를 위해 싸우시고 애써주신 그 마음, 어, 저희도 한국에서 그 마음처럼 우리, 어, 거리를 지켜왔던, 어, 노래입니다. 아침이슬 합창으로 부르겠습니다.
미소를 배운다.
다음 노래 저희의 주제가이기도 하고 제목이 바로 봄날이 온다입니다. 희망을 노래하는 어, 저희의 합창 들어주십시오.
밤 침묵을 깨고 부른 노래 돋아나 메마른 하늘 촉촉한 눈물이 적셔와
상처뿐인 인생이 어디 있을까? 슬픔 넘어 기쁨,
슬픔 넘어 기쁨, 겨울 지나 봄날이다. 봄날이 온다. 새날이 온다. 우리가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 봄날이 온다. 생명이 온다. 함께하는 행복이 우리 힘이다. 냄새 바람 냄새 미치도록 좋아하고 사랑보다 더 좋은 냄새는
없어.
냄새는 없어. 햇살이 온 세상을 다 품어주어 너와 함께 노래하니 너와 함께 노래하니 그제야 봄날이다. 봄날이 온다. 새날이 온다. 기다리다 지친 그대, 지친 그대 품에 봄날이 온다.
네, 저희가 작년 강릉 세계합창대회에 나갔을 때 이 노래를 불렀었고요. 예, 그때 금상을 탔습니다. 자, 어, 세계적인 합창단이기 때문에 올해 칠월에 기어이 저희가 아, 민건 선생님들이 오셨지만 오늘 방문하셨지만 저희가 독일에 가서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독일 베를린의 어, 그 분단의 베를린 장벽 앞에서 어, 저희가 거리에서 반드시 이 노래를 불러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한반도의 평화와 어, 세계의 평화를 염원하는 노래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착한 전쟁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어, 민건 선생님들께서 그동안 어, 한국의 민주화와 또 평화 통일을 위해 애쓰신 만큼 또 후배들인 저희가 앞으로도 어, 이런 노래를 불러가면서 또 거리에서 함께 행진하면서 어, 한반도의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해 애쓰겠습니다. 이 노래가 저희 마지막 노래입니다. 종합예술단 봄날입니다.
남 틀린 그런 일 없어. 힘으로 이기고 싶겠지만 어리석은지 피는 피를 총은 총을 부를 뿐이니 언제까지 가슴 졸이며 살아야 하나. 몸이 타고 꿈이 타고 삶은 피투성이.
악마는 악마는 눈앞에 적이 아냐.
미움과 욕심이 뿐이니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고집과 위선 집어치우고 대결을 끝내자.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악의 어린 욕심 전쟁은 평화의 노래 부르자. 웃음소리 달라도 기쁨은 모두 기쁨. 상처 크기 달라도 아픔은 오직 아픔. 우린 조금 다르지만 똑같은 사람이야. 짓밟힌 운명 택한 자 아무도 없어.
세상 어느 나라 자기만 정당하랴. 세상 어느 신이 자기만 전능하랴. 우리는 너희가
미움은 나이 나고 시험 들리지 않겠다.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엄한 소리
빗장 평화의 손 내밀자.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총 버리고 발은 모아 평화의 노래 부르자. 살고 싶어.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뻔한 소리 핏자국 씻어줄 평화의 손 내밀자. 착한 전쟁은 없다. 정의로운 전쟁은 없다. 총 버리고 발은 모아 평화의